서장훈의 통큰 축의금, 이상민 재혼, 숨겨진 이야기는? 충격 속보. 모두가 놀란 그 액수. 방송인 서장훈이 절친 이상민의 재혼에 상상 초월 축의금을 쾌척했다. 무려 삼백만 원. 단순한 축의금이 아니다. 여기엔 엄청난 스토리가 숨어 있었다는데. 이상민 열 살 연하 미모의 아내 최초 공개와 동시에 터져나온 서장훈의 통큰 축의금 고백. 스튜디오는 초토화. 엠씨 서장훈마저 당황하게 만든 그 금액. 하지만 그저 부자라서? 엔오. 서장훈의 입에서 나온 해명. 형은 이제 빚 다 갚아서 단순한 축의금이 아닌 오랜 시간 이어진 진한 우정과 인생 역전을 축하하는 의미였다. 이상민의 아내까지 역시 부자는 다르네 라며 감탄. 단순한 축의금 이슈를 넘어선 진정한 우정 스토리. 돈이냐 우정이냐? 당신의 선택은? 이 시대 진정한 의리남 서장훈, 이상민 부부의 앞날을 응원합니다.